우리는 어디로 흐르고 있는가? 책 하류사회를 통해 본 한국 사회의 자화상. 거울에 비친 우리의 모습은 낯설다. 나는 나답게 살고 싶다와 아무리 애써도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두 감정이 공존하는 시대다. 이는 개인의 고민을 넘어 사회 전체의 흐름과 맞닿아 있다. 미우라 아츠시의 하류사회는 20년 전 일본 사회를 진단했지만 지금 한국의 현실을 놀라울 만큼 닮아있다. 저자는 당신은 하류인가? 라는 불편한 질문을 던진다. 여기서 하류는 단순한 빈곤층이 아니라 위로 향하려는 의욕이 사라진 상태를 뜻한다. 의사소통, 생활, 노동, 학습, 소비 모든 영역에서 열망이 낮아진 사회적 현상이다. 풍요 속에서 성장한 세대가 더 이상 정상에 오를 이유를 느끼지 못하며 사회 전체의 동력이 꺼져가는 과정이 하류화다. 일본은 중산층이 주도하는 사회에서 계층 고착 사회로 바뀌었다. 지니계수는 상승했고 자신을 중하층, 하층이라 생각하는 이들이 늘었다. 차근차근 계층 사다리를 오르던 중산층의 열망도 사라지고 기업은 모두를 위한 모델 대신 상류층만을 위한 브랜드를 만들었다. 이 변화는 사람들의 삶을 갈라놓았다. 여성은 결혼으로 계층을 지키려는 신부 계열, 전문직 고소득의 밀리오네제 계열, 전업주부를 꿈꾸지만 현실은 저임금에 갇히는 갸루 계열로 나뉘었다. 남성은 출세욕이 강한 고속승진 계열과 좋아하는 일을 하겠다는 이유로 불안정한 삶을 사는 프리터로 분화됐다. 흥미로운 점은 자기다움과 개성 추구가 상층보다 하층에서 더 강하게 나타나며 이는 오히려 학습 노동 의욕 저하와 맞물려 계층 하락을 가속화한다는 역설이다. 이 분석은 오늘날 한국 사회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연봉이 결혼 가능성을 결정하는 현실, 노력해도 계층 이동이 불가능하다는 희망 격차, 주거지가 곧 계층을 규정하는 구조, 그리고 N포 세대, 욜로, 조용한 사직. 이것이 주체적 자기다움일까? 아니면 사회적 활력의 상실일까? 하류사회는 일본만의 특수한 사례가 아니라 저성장과 양극화 시대를 사는 사회의 보편적 경고다. 저자는 일하는 상류와 춤추는 하류라는 극단적 분열을 예견했다. 소수는 부를 축적하며 계속 일하고 다수는 체념 속에서 순간의 즐거움에 몰두하는 사회다. 결국 질문은 이것이다. 우리는 어디로 흐르고 있는가? 그리고 어디로 흘러가야 하는가? 이 책을 읽는다는 것은 불편한 거울 앞에 서는 일이며 개인의 문제가 아닌 구조적 문제를 직시하는 용기다. 성찰은 그 순간부터 시작된다.